장 보러 갈 거예요.
드디어 시작이고.
<laughs> 트조 가방 들고 알디 장보기. 알디 먼저 왔어요.
전쟁터에 왔군.
오늘 오이가 좀 싸다. 오빠, 어이, 들어줘. 오, 신선.
오, 신선해. Shredded lettuce.
그래, 썰기 귀찮으니까. 오, 사과가 세일을 합니다.
맛있는 사과.
상했다. 잘 봐야 돼. 상한 거 있으면. 이거 괜찮다. 사과. 포도도.
오, 포도 싸네.
응.
오, 이거 봐.
왜 이렇게 작아?
수박 뭐 앙증맞지 않아?
진짜 안 좋아. 왜 이렇게 작아?
귀여운데?
양파. 아니, 불과 일주일 전에 양파를 산 것 같은데 양파가 또 없어.
우리 양파 진짜 잘 먹는 거야.
그니까. 오빠, 이거 레스토랑에서 먹은 거야. 기억나? 진짜 싸다. 79센트. 이거 사자. 22년 4월까지 먹을 수 있겠지?
어, 다음 주면 다 먹어.
<laughs> 이것도 세일한다. Sea salt 먹을래?
세일.
갈릭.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자.
갈릭 맛있어 보이는데?
유통기한 봐주세요.
유통기한이
냉동 코너. Editor's Pick이래. 이거 사보자. 이번에 오면 맛있겠군.
들어와.
11월 9일까지 먹을 수 있겠지? 먹을 수 있어.
집에 치즈는 다 먹은 거지?
모짜렐라.
뭐, 진짜 먹었어?
맨날 먹지.
와.
오빠가 다 먹었거든?
그러니? 어?
소세지 코너.
이거 봐, 옛날 소세지. <laughs> 기억나? 도시락에다가 엄마가 싸주던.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야?
간혹 가다 이렇게 껍질 먹어가지고.
아, 이거 너무 큰데?
<laughs>
그냥 이거 사가자.
그래, 체다 브레드. 이게 괜찮은 거 같아.
그래. 튀김용 식용유를, 여기 있다. 튀김이니까 그냥 막 쓸 수 있는 가성비 갑 식용유로 살 거예요. 나 키캣 먹을래, 키캣. 내 사랑 키캣.
어린이야?
진짜 맛있거든.
이거 먹어.
또 어떤 초콜릿을, 이거 아몬드 들어가 있대. 오스트리아. 괜찮군. 알디 와인 진짜 쌉니다. 이 싼 와인으로 샹그리아 만들 거예요. 가자. 계산하러 갑시다.
보자.
추로 먹겠습니다.
Pay for order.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일로 와.
Good. 추로 먹으면서 장 보러 가겠습니다.
헐, 대박 사건, 오빠.
어?
파이렉스, 헬로키티 파이렉스 어때?
헐.
대박이다.
정말 별게 다 있구나.
이거 사고 싶다. 얼마야? 19.99밖에 안 해, 오빠. 사줘.
네.
양고기를 찾아서. 여기 있다, 있다. 이걸로 살까, 그냥? 이게 더 좋아 보인다.
어떻게 만드는지 알겠어? 들어오시오.
목살도, 이거 사자.
오우, 튼실해.
엄청 무거워. <laughs>
오우. 고기 보자.
응. 옷에 뿌리는 거.
그러자.
5.99. 두 개에 5.99가 엄청 싼데?
와우. 진짜 무겁다.
아, 이걸로 그 타조 패션티랑 해가지고 패션티 만들 거야.
그러자.
아, 너무 추워. 새우.
오랜만에 왕새우.
응. 오빠, 할렐루야 대박 사건. <laughs>
오늘의 목적이다.
3개 사자. 3팩.
그러자.
자, 2개, 3개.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여기다가 쌓아놓자, 같이. 냉동은 냉동끼리. 아, 근데 냉동실 들어가겠지?
냉장고 하나 더 사야 되겠다, 이제.
내 영혼의 단짝, 오빠.
영혼의 단짝이 한 50명 되는 것 같아.
오, 6불 59 완전 핵세일.
맛있어 보인다.
응. 오빠 영혼의 단짝 마들렌. 잠깐 유통기한을 제일 긴 걸로 한번 사볼까요? 아, 다 똑같군.
아, 나의 32번째 영혼의 단짝이지.
<laughs> 32번째 영혼의 단짝이라? 뭔 소리야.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보면서 넷플릭스 하나 보면서 이거 먹으면 이거 한 봉지 다 먹는다.
강추합니다. 이건 근데 대용량이다. 이거 강추합니다. 아, 과자 사야 되는데.
빨리 와봐, 빨리. 이거 포키 세일한다.
아, 대박.
대박.
5불 99. 아, 포키 레알 핵 좋아.
아, 대박.
나 포키 한 3개 살까?
아, 35번째 영혼의 단짝이잖아.
<laughs>
니마.
포키 3개.
<laughs>
완전 좋아. 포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핵세일이네.
이거 먹읍시다. 9.99. 헐, 오빠. 오빠의 영혼의 단짝 여기 있다.
아,
<laughs> 오빠 9번째 영혼의 단짝.
얼마나 기다린 거야, 이거.
2개 살까? 하나 살까?
와, 두 개 사야지, 당연히.
2개 사자. 영혼의 단짝.
아, 나 진짜 세일하기만 기다렸네.
<laughs>
아, 오늘 포키하고 6호 오늘 득템해갖고 기분 완전 좋아.
집에 갑시다. 아, 아니, 트조 가야지.
오늘의 마지막 코스.
저 오늘 트조 부시러 왔어요.
헐.
<laughs> 트조 부실 거예요, 부조.
남들 보면 8인 가족인 줄.
오, 입구부터 예쁜 호박.
이 노래방 마이크 아니야, 이거? 노래방 마이크.
<laughs> 뭔 소리? 근데 우리, 이거 69센트밖에 안 해.
오, 이거 애기 호박이다, 애기 호박.
우리 이거 그거 하자.
귀엽다.
데코하자. 이렇게.
귀엽다.
응, 이거 이렇게 3개 데코하자, 오빠.
이거 마녀처럼 생겼네, 이거. 입배 쓰레기 되는 거야?
뭐래. 빨리 넣어.
헐. 오빠, 그 빵이 없어, 브리슈가.
없어? 브리오슈?
브리오슈가 왜 없지? 샐러드 키트. 떨어졌어. 쪼주. 그린 빈. 애호박. 아, 오빠 아침. 소등. 3불 69. 오, 오렌지 싸다. 하나에 79센트. 되게 싸다. 이거 샹그리아용.
나 욕하는 줄 알았어.
No no.
희한하게.
샹그리아, 샹그리아.
<laughs>
만들 거예요. 레몬도, 아, 썩었어. 레몬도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응.
복숭아 이거랑 이렇게 두 개 사보지. 이번에는 이걸 사야겠다. 여보를 위한 선물.
이게 아싸.
인스턴트 커피. <laughs> 커피 타기 귀찮을 때.
아싸.
커피콩 빨리 다 찾았어? 이거 먹어.
제발. 탁월한 선택이었어.
아, 이거 맛있었던 것 같아, 그때. 우리 먹었던 거 아니야?
그랬던 것 같기도 해. 어.
요거트. 오빠를 위한 파마산 치즈.
Right here, it's not in the bag, so it's probably.
냉동식품 사고 싶지만 지금 냉동실이 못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구경만 합니다. 달걀 삽시다. 깨진지 봐줘.
오, 신선해.
합격. 식빵에 발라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맛있는 과자.
오, 이거 맛있어, 맛있어. 오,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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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아, 아, 됐어.
뭐 하는 거야? <laughs>
이거, 아, 뭐, 아, 뭐, 아, 뭐.
아, 걸렸어.
니마, 개그하세요?
이거였나?
이거였어.
와, 이거 맛있어.
아이고, 꼈어, 꼈어.
방추.
어떡해.
네.
하나 더 사자.
완전 맛있어.
하나 더 가자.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완전 톡 쏘면서도 맛있는 맛. 상콤하고. 진짜 강추합니다. 추천. 이거 온갖 데 다 뿌려 먹는 후리가케.
후리가케? 후리가케는 아무데나 뿌려야지.
아. 이것도 진짜 아무데나 다 뿌리는.
Everything but the Sesame.
네. 이거 완전 좋아해요. 오빠, 이거 옛날 호프집 감성 아니야?
말린 바나나.
네.
<laughs>
이거 먹어봐야겠다. 아몬드도 사야겠군.
오,
두부 2개. 이거 완전 맛있는 아보카도 dipping.
맛있겠다.
Creamy garlic cucumber dip이래. 완전 맛있겠다.
맛있었어.
티라미수 만들 거예요. 갈릭 치즈. 이거 맛있습니다.
그래, 라거니까 이거 한번 먹어보자.
라거. 괜찮은데? 아, 아니, 이 호가든 살까? 그러자.
그래, 호가든이 제일 만만하지.
<laughs> 이거 왜 비어있어?
아, 누가 훔쳐갔어?
이거 사자, 이거. 응.
그래, 호가든이 제일 무난하지.
응. 갑시다.
맞아.
Did you find everything okay?
야. 114.74달러. <laughs> 당분간 장보자 하면 깃방망이.
깃방망이.
<laughs> 깃방망이.
저기 유배 보내야 돼.
<laughs> 저기 더 있어. 저기 더 놔야지.
아, 더 있어? 와.
지금 여기 아이스박스 꽉 찼고요. 깃방망이 맞기.
근데 트렁크가 어떻게 꽉 찼어?
<laughs>